자, 저희는 지금 산부인과를 가고 있습니다. 어우, 거의 진격의 거인인데?
<laughs> 너무리 키 커.
그림자만 보면. <laughs>
너무 아담한 동생인데. <laughs>
어, 오늘 날씨 참 좋습니다.
응? 나 하품하고 있었네.
자, 어디 가고 있나요?
산부인과요.
산부인과 왜요?
검진 받으러요.
한 달에 한 번 가나요?
어, 이번, 아직은 삼 주에 한 번인데, 초기라 다음부터는 아마 한 달에 한 번으로 바뀔 듯?
음, 저 앞에 있는 건물이 보건소인데요. 이제 저 보건소도 등록을 해야 갈 수 있는데 등록하는데 얼마 걸린다고요?
삼 개월.
등록하는데 삼 개월 걸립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했어야 되는데 저희가 정보가 없었어요, 사실은.
몰랐, 아예 몰랐지.
자, 드디어 병원에 도착. 걸어서 한 십오 분 걸리나?
우리 집에서 십오 분, 이십 분?
뭐 이십 분 정도?
십오 분, 이십 분.
네. 꽃이 피려고 하고 있어요.
아니, 지고 있는 거예요.
아, 지고 있는 거야?
벚꽃은 이미 지고 있습니다.
벚꽃이 졌어?
어,
벚꽃이 왜 져?
질 수도 있지. 좀만 기다리지. 올 때까지.
진짜 벚꽃이 졌어?
잎이 나잖아. 원래 잎은 진 다음에 나는 거야.
아니, 사월
그거는 한국 기준이고. <laughs>
아니야.
맞아, 지고 있는 거야.
이런 벚꽃이 지고 있답니다, 지금. 말도 안 돼.
네?
지금 몇 번째 병원에 왔죠?
지금 세 번째 온 건데요. 아직 몇 번 안 왔는데요. <laughs> 초기라니까요.
음, 지금 몇 주차죠?
<laughs> 십이 주 차인가?
옆에 되게 시끄럽죠? 여기 애들 말이 많아요. 십이 주차에 접어들어서 병원에 지금 세 번째인가? 예, 얼마 전에 피검사를 했고요.
아, 그런 것까지 얘기해?
어, 피검사 결과지 갖고서 이제 의사를 만나러 왔어요.
<laughs> 왜 피검사 금액을 얘기하지? <laughs> 보험이 없는 자들의
피검사 금액은, 피검사 금액은 얼마였죠?
삼백십사 유로입니다.
네, 피검사 간단한 거 하나 하는데 우리나라 돈 피검사, 소변검사 한국 돈으로 사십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피검사, 아, 피검사, 소변검사. 십만 원 더 들었지.
네, 사-, 근데 요즘 환율이 좀 떨어졌어요. 사십만 원 정도 들었어요. 물론 이제 보험이 있는데요. 임신보험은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돈을 지금 다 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처음부터 얘기하시고 보험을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더 내더라도.
음. 아니, 저희는 처음에 그걸 안 했거든요.
그래서 보험을 그게 없어가지고 다시 들려고 알아봤는데 어, 거부했답니다. 오, 엄청 커졌네?
오, 엄청 크다.
몸이 생겼네. 건강하구나.
아, 심장 소리였어요.
네.
아, 손.
어.
응.
아, 아,
팔, 팔이랑 손이랑.
Here.
예.
And here the head.
아, 예, 예, 예.
머리 위에서 이렇게.
아.
복싱 선수처럼.
<laughs> 어우, 척추뼈가 다 보여.
Just here the hands and arms,
음.
abdominal part, heart.
아하, 아하, 아, yes.
Yes, and here.
음. 다리가 길어야 되는데. 나, 나 닮아서 다리가 길 텐데.
그치. 구십칠 밀리미터? 구 센티미터? 맞나? 잘 안 보여.
Bueno, todo se ve bien.
Good.
음, 다, 다 괜찮대.
¿Vale?
응.
Everything is okay.
Thank you.
I'm going to see any measurement now.
키를 재려고 했는데.
음. <laughs>
Yes.
Pero bebé no, no está alta.
No, está bien.
Está bien, sí.
Sí, está bien, está bien. Ahora yo eh, tomaré, tiraré atrás y haré alguna medida.
음.
¿Vale?
Vale.
너무 애가 <laughs> 발발거려서 키를 지금 못 쟀답니다.
날리면서 못 알아봐.
음.
트랩, 트랩, 트랩.
Gira a la izquierda, o sea, al final de la calle, gira a la izquierda, puerta principal.
아, vale.
Primer piso.
왜 이렇게 자꾸 찍어? 그만 찍어도 돼.
응?
아니, 이제 너무, 벌써 너무 녹초가 되었어.
네, 공부는 다 하셨습니까?
네?
공부는 다 하셨습니까?
아니요, 계속 하고 있어요.
하고 계세요?
<laughs> 네.
네. 아, 여기 원래 한 명, 아, 바뀌어서 two people.
It's okay, yeah, too. Yeah.
어, 그렇게 많지 않아?
내가 다 먹을게. 그때 아 이름은 있었어, 맞아.
그러니까 일 인분이 있었거든요, 원래 빠에야.
어. 큐. 물병 예쁘죠? 프라하에는 이런 거 없어요. 진짜 프라하에는 이런 물병이 없어요. 예, 플라스틱 그 피티병 아니면 그냥 유리병인데 이렇게 디자인이 잘 된 병이 없어요. 이게 무슨 샐러드지?
El Grop 기본 샐러드.
아, 엘글롭의 기본 샐러드.
수도 있지만 그 사람들 나이가 꽤 있는 것 같거든요.
그치, 그치. 약간 옛날 방식 그 지점 세 개긴 한데 여기가 이제 일 번이긴 하더라고요. 세 개 중에.
초점을 못 맞추네, 여기는 빨리빨리.
초점을 못 맞추는데. <laughs>
이거 먹어도 되나?
음.
아, 그래? 미안해. 이게 이름이 뭐예요?
이거요. 바스크식 메를루사. 멜루사가 뭐죠? 대, 뭐지? 멜루사가 뭐지?
아, 나도 뭐라고, 멜루사.
생선 종류인데요.
어, 어.
아, 그러니까
음.
대구인가?
바스크식 생선 조림.
대구는 아닌데, 대구과일 거야.
네, 생선, 네, 이쪽에서 많이 잡히는.
어, 자, 아유, 고기는 솔직히 지겹다.